안녕하세요. 저는 일곱 살, 열한 살 아들들을 키우는 직장맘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. 여러분, 저 목소리 회복해서 돌아왔어요. 벌써 올해 반이 다 지나갔죠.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도 반이 더 남아있다는 거예요. 지금 가계부 시작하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야? No no! 여러분, 남은 육 개월 동안 오십만 원씩만 모아도 삼백만 원이 모이는 기간입니다. 이제 가계부 쓴 거 한번 볼게요. 우리 첫째 잠옷 만 칠천 원 주고 사줬는데요. 옷이니까 초록색으로 만 칠천 원은 일 점 칠 칸을 색칠해 주었습니다. 첫째 운동화도 사줬어요. 팔만 구천 원을 썼어요. 비싸긴 한데 제가 아끼지 않는 것 중 하나가 애들 신발이에요. 남자애들이라 활동량도 많은데 발이 편해야 움직임도 편할 테니까요. 그리고 첫째는 특히 발이 좀 까다로워서 신발 매장에 가가지고 신어보고 제일 편한 걸로 사줘요. 어떨 때는 싼 게 걸리기도 하고요. 어떨 때는 비싼 게 걸리기도 해요. 이렇게 해서 이십 일 목표 예산을 사뿐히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한동안 일주일에 한두 번 바깥 음식을 먹다가 이제 다시 집밥 모드로 돌아왔습니다. 마트에서 장 봐서 간단하게 덮밥류 자주 했어요. 가지랑 고기랑 뭐 오이고추랑 또 다 넣고 볶아서 덮밥 해 먹고, 이번에 호박이랑 양파랑 고기 볶아서 이렇게 양념장에 비벼 먹기도 하고요. 마지막으로는 버섯이랑 파프리카, 부추 넣고 볶아서 덮밥 해 먹었어요. 저희 집 집밥 메뉴는요, 쇼츠 영상으로 보실 수 있어요. 칸이 얼마 안 남았네요. 이제는 자주 있는 일이라서 별로 놀랍지 않아요. 그동안 아프다고 좀 편하게 살았는데 이 정도면 되려 잘한 것 같아요. 사십 대 중반에 우리 순빠리가요, 영양제를 주문했어요. 이게 손톱, 발톱, 탈모에 좋은 영양제라네요. 부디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 이십 일 날은 돈을 안 쓰려고 했더니 고추장이 똑 떨어져서 주문을 했고요. 우리 둘째 좋아하는 훈제오리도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십 일까지 팔십삼만 원 정도를 썼어요. 그러면 남은 열흘 동안은 십칠만 원을 가지고 살아보겠습니다. 안 돼도 할 수 없고요. 이제 다음 영상은 유월 결산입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